칠월의 시 이해인. 칠월은 나에게 치자꽃 향기를 들고 옵니다. 하얗게 피었다가 질 때는 고요히 노란 빛으로 떨어지는 꽃. 꽃은 지면서도 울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아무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는 것일 테지요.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만이라도 내가 모든 사람들을 꽃을 만나듯이 대할 수 있다면 그가 지닌 향기를 처음 발견한 날의 기쁨을 되새기며 설레일 수 있다면 어쩌면 마지막으로 그 향기를 맡을지 모른다고 생각하고 조금 더 사랑할 수 있다면 우리 삶 자체가 하나의 꽃밭이 될 테지요. 칠월의 편지 대신 하얀 치자꽃 한 송이 당신께 보내는 오늘, 내 마음의 향기도 받으시고 조그만 사랑을 많이 만들어 향기로운 나날 이루십시오.
칠월의 기도. 윤보영. 칠월에는 행복하게 해주소서. 그저 남들처럼 웃을 때 웃을 수 있고 고마울 때 고마운 마음을 느낄 수 있게 내 편 되는 칠월이 되게 해주소서. 삼월에 핀 강한 꽃은 지고 없고 오월에 진한 사랑과 유월에 용기 있는 인내는 부족하더라도 칠월에는, 내 칠월에는 남들처럼 어울림이 있게 해주소서. 생각보다 먼저 나오는 말보다는 가슴에서 느끼는 사랑으로 어울림 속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게 해주소서. 내가 행복한 만큼 행복을 나누며 보내는 통 큰 칠월이 되게 해 주소서.